다시 왔습니다.
아니, 어, 나 칠칠육칠.
죄송해요.
칠오일이야.
제이시스 다시 왔습니다.
칠칠육칠
아하하. 하하하하. 하하.
진짜 F F F.
하하하. 아.
아, 말하지 마.
하하.
아니야.
하하하.
그거 아니야.
너 베타빌드 일 위라며.
사람이 안 받아. 맞아.
아, 바꿀 수 있어. 십삼으로 바꿀까?
주연이 어떻게 해, 주연이.
나 있어, 십일.
주연, 그럼 해, 주연아.
나 십삼도 있어, 십삼.
십이도 있어. 십이 안 깔아.
마리 마리 들어가서 따라 따라라라라.
자. 됐어? 비밀번호 뭐였어?
안 알려줘. 아 진짜.
야.
안 알려줘. 아 진짜 웃겨. 내가 해줄까? 내가 할까?
야, 넌 왜 봤어?
응? 안 봐.
넌 봤어?
안 봤어.
응?
안 봤어. 한별 못 봤어.
비밀번호 똑같아?
내가 안 보여줬어.
왜 꺼졌는지는 모르겠다.
역시 포카리가 제일 맛있어. 야!
뭐?
너 말고 임마.
뭐 어쩌라고.
이번에 될 것 같아 왠지.
하! 안 되지?
아?
내가 내가
제, 제 F가 몇 번이야?
이상하다. 니거 이상하다.
비밀번호 왜 했어?
뭐야? 몰라.
기다려봐,
아!
하나.
쿨타임은 내가 정해줄게. 두 시.
응, 내가 했을 땐 안 됐어. 내가 잘못.
아야, 왜 칠오일에 들어갔지?
야, 칠육육 칠육육칠 칠칠육칠.
칠칠육칠.
아우.
어이.
아!
연결됐다. 야, 뭐야, 나 비밀번호. 아, 아까 전에 했나봐, 아까 전에.
너는 빨랑 들어. 너 지금 방송 찍고 있어 이미?
아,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아.
안 흘리면 돼, 안 흘리면 돼.
아, 그거 올리, 올려야 돼?
그럼 다시.
할 거야 너?
맞아, 이거 올려야 돼. 그냥
유튜브에 하나 올렸는데.
너 조회수 몇 명이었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랙 아니 아니요.
야, 안 되는데.
저 제이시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제이시스 다시 돌아왔어요.
안녕하세요.
영영영영 영영 야, 네.
아! 갇혔어.
지금은 블랙 생크림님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야, 깜짝! 오, 다행히 물에 떨어졌어. 얘들아 어디 있어?
오늘 설정은 뭐죠?
술래잡기.
아, 네. 네, 술래는 칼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안 가지고 있어. 안 가지고 있어.
칼 없잖아.
안 가지고 있다고.
뻥치지 마십시오. 제가 봤어요.
가위가위보 하자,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가위가위보.
이거?
예!
아이고.
한별아, 한별아, 고등학교로 와.
한별아, 너 이러고 니도 멤버 아니야?
맞아.
김성장수야.
신성의 정수?
수!
심성장수?
이름 좀, 이름 좀 헷갈리지 마.
어.
이거 넌 헷갈리게 하지 마, 한별아.
나, 나, 나 그걸로 했어, 이미.
야, 창아, 내가 한번 너 떨,
아, 아니. 아, 아까.
잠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야, 야, 야. 너 떨어뜨려 볼게요.
하나, 하나, 둘, 셋.
떨어뜨려 볼. 점프하지, 점프해봐, 점프.
둘, 셋.
지금 고기도 얻었어. 닭고기도 없고. 식량, 식량.
내가 좀 이따 줄게, 좀 이따. 닭고기 좀 이따 줄게.
심성장수님
왜요?
아, 그치.
어디 있어요?
빨리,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그러니까, 니나고요.
나 철곡갱이 만들어야 돼.
마인고등학교로 와라고.
마고?
고등학교로 오세요.
야.
나 철곡갱이 만들었다면서 망했다.
고등학교로 오세요.
야, 여기 어디서, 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저거, 저거, 저거.
아닌데, 이거. 어디?
아니지.
저기.
아, 유튜브 이름이랑 지금 이름이랑 좀 다를 수 있는데.
어딘데?
여기 한별아, 일로 와.
근데 어떻게 올라와?
빨리 가, 빨리
일로 와. 아, 나, 나, 나.
야, 닉네임 불러야 되잖아.
맞아.
음.
뭐야?
안 돼.
어떻게?
튕겨, 튕겨버.
심성수 일로 와.
최순장군님이 튕겨버렸네요.
그러게.
근데, 야, 맵 열었어?
네.
봐봐, 봐봐. 야, 언제 들어갔어?
잠깐 내 집이냐? 내 집이 아니지? 응. 아니구나.
야.
블랙스 크리님.
안녕하세요.
어, 까만색 크리님.
안녕하세요.
뭐예요? 오.
와봐, 와봐.
오, 개구리다.
아, 죽일라고.
덤벼, 덤벼.
야, 내가 사장이야. 야, 우리 따로 사장 같은 거 정하지 말자.
아, 싫어, 싫어. 정하지 말자.
아, 또 연결이 끊.
음, 뭐지? 왜 자꾸, 어, 줘봐.
심성장수님.
자꾸 불어.
빨리 와봐.
나 시간 잘 안 들어.
작작, 작작해.
서, 서로 자기 기지인지 자기 기지 아닌지 말해주자. 나 자기 기지, 나 자기 기지임.
빨리 들어와라, 심성장수.
영수 너는?
너 맵 열었어?
난 중간.
당연하지.
아, 또 잠깐만.
어? 나 이름? 내 이름? 나 제이시스.
제이시스님, 꺼져주세요. 빨리 와보세요, 제이시스.
나 쿨 타임 몇 분 할래? 그냥 다시 다시 정하자.
말랑.
제이시스님, 제이시스님.
맵 열었냐고 한번 봐봐.
오십삼 분 오 분. 이제 오십일 분 좀 넘었다 내가. 내가 지금 노동을 하고 있어서 죽었어.
나갔다 와봐, 나갔다가. 제이시스님, 제이시스님, 양 죽였냐?
아이템 샀어야 돼. 아, 준비 좀, 준비 좀 할게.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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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제이시스님.
저 있다!
에?
나 왔다, 얘들아!
알겠지?
작작해라, 얘들아.
야, 그 부시지 마!
야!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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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아, 무서워!
와봐, 와봐.
저 갇혔어요!
열로 와, 열로
너도
이 사람 집이야?
와.
때렸으니까 너도 좀
어.
열로 와.
맞자.
내 집 맞아, 진짜?
그러니까 열로 와.
어.
아, 잠깐만 고기 줄게.
아, 나 다시 죽었구나.
고, 고기 줄게, 고기.
어딨어?
그냥 다시 돌아왔어? 그냥 다시 돌아왔어?
두 개야, 여기, 여기.
일로 오세요.
너가 먹었냐?
야, 너 여기 있는데.
어.
아니요!
올라가자.
너 맥혔어?
음, 난 양.
맥혔어. 나갔다 와봐.
자, 갑시다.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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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까만 생크림.
여기로 와봐, 열거라.
방귀. 아, 왜 자꾸 끊겨?
나 자기 팀 진짜 있을까?
니 합합.
아, 진짜.
아, 아따, 아직 그 들어간 무단침입지 아니야? 맞지?
왜 이렇게 끊겨?
몰라. 아직 쿨 타임 오십오 분이니까 이 분밖에 이 분 이상 남았으니까.
아, 여기 아니다.
여기야? 그럼.
나 참.
이 분.
아, <laughs> 진짜.
왜 자꾸 안 돼? 줘봐, 내가 다시 해줄게.
오예. 너무 어두운 것 같으니까 밝기 최대로 할게요.
아, 칠월 아닌데? 칠월 아니야.
밝기를 최대로 해야 되는데. 아, 밝기 여기 있습니다. 이제 좀 밝네요. 어, 블랙생크림님이 저기 있어요.
빨리 와보세요.
블랙생크림님?
빨리 와보세요.
네.
빨리 와보세요.
지금 안 돼요.
제이시스님 빨리 와보세요. 오늘.
네.
빨리 오세요. 너 왜 그쪽으로 오니까?
자, 잠시만. 네.
좋습니다.
아, 저 왔어요. 다시 왔어요. 빨리 와요.
꺼져!
<laughs>
야, 나 따라와, 안별아. 아, 제, 심성장수.
신성장군.
심장! 야, 심장! 빨리 와.
쿨 타임 지금 시작하자 그냥. 알겠지?
신성장군님.
심장님, 빨리 오세요.
아, 어디가 없어.
신성. <laughs> 계단으로 가서 주세요.
따라와!
계단으로 가서 줘봐줘.
야, 왜 이렇게 어두워?
어,
왜 이렇게 밝아?
윤성아, 너 뭐했니?
어, 뭐야, 왜 나는, 아, 밝게 최대.
밝기 최대, 밝기 최대.
밝게 최대로 해놔.
밝기?
저 이거, 이거 때문에 이거, 이거는 못할 것 같아.
밝기 최대.
밝게 최대 해놨는데.
오, 밝기, 밝기 진짜 이상해.
이게
윤성아, 나 여기
아, 왜
또
있다.
내가, 야, 내가 이상한 데로
튕겨버렸네요.
뒤져라.
가버렸어.
왜 나갔어, 왜?
아! 아! 야, 임마!
안녕하세요.
또 연결이 끊겼어.
제이시스.
제시스님. 제시스님.
아, 박
제시스님 오면, 오면, 아, 하면 진짜 뒤집니다.
뒤져버려.
뒤집니다.
어떻게 똑같이.
피카츄 라이츄
윤성아, 너, 너도 그거
설마
파이고이.
철- 윤성이 돌검 싸우자.
너 맵 열었어?
스위스님, 스위스님, 어디 계시나?
나갔다 와봐, 그럼. 안, 안 해.
심장, 심장.
알아.
야,
빨리 오세요.
야, 연결됐다면서 왜 연결이 안
때리지 마세요,
심장님!
돼?
때리지.
아, 씨발.
아, 예, 이거.
야, 임마. 하지 마라.
야, 맵으로 안 된다 나.
아, 심장 빨리 안 들어와?
피카츄 라이츄 파이.
아, 짜증나게.
야, 너 짜증난다고 소 죽이냐, 내 소?
어, 들어간다.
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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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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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들어와, 바이, 바이. 너 안 내려올 거지? 아,
야, 밝기 최대 했는데 겨우 이 정도야.
피카츄 라이츄.
아, 좀 꺼, 도시!
나도 지금, 나도 지금.
도시 꺼지세요?
야, 너도 왜 소 죽여, 임마. 너 왜 소 죽여, 임마. 너 왜 새 죽, 너 죽을래? 야, 너 죽을래?
야, 침대 부수지 마라, 이거 줄게.
아니, 왜?
너 죽을래? 소 죽, 야, 아무것도 죽이지 마. 너,
야, 누구, 누구 저 울타리 먹은 사람.
자, 됐다.
아, 한별이!
아,
아, 진짜.
괜찮아.
이름 뭐라 했지? 아,
김정,
상관없어. 나는 다이.
신성장군님.
심성 장수 아니야?
민서아, 너 거기 있어. 다이아 일제인데.
신성장,
이름이 헷갈리게.
다이아가 좀 갈게요.
신성장수.
알겠어. 나 철 갖고 없으니까.
신성장수님.
아, 맞다. 나 철, 나, 나 다이아 신발 한 개 만들어야지.
어, 장수다.
렉 걸렸습니다, 신성장수님.
아, 잠깐.
어, 다이아 상자 털이 없음. 홀.
그, 따따, 따따.
피카츄 라이츄.
왜?
아!
저 밖에 나갔어.
오이.
아, 신성장수님.
아, 나 이거 주연이 거 저장 안 해.
저장 안 해도 계속 뜨는데, 근데 또.
아!
한번 여기서.
피카츄 라이츄 파이거북이.
아이고, 보기.
야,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어와봐.
나 모르고 네 거를 저장 안 했어.
아, 오 분 남았네요.
사장님.
야, 우리 술래잡기 해야 되는데 뭐해?
그냥 십오 분씩 하지 마. 그냥 계속해.
이런 블랙 생크림이 다 날렸어. 에이, 돼지한테 아프리.
아, 돼지한테 맞풀이 하다니.
민서아, 제발 너 내 기지야?
야, 나는 여기 끼어가지고 또 저기 가야 돼.
그러면
Oh my god.
어, 드디어 왔군요.
드디어!
드디어 왔구나. 나 드디어 왔구나. 드디어 때려야 되겠다. 어.
야, 좀 때리지 마! 작작 때려!
신성장.
뛰어! 뛰어!
장수님 여기.
심장. 야, 우리 가위가위보. 아, 한별이.
아니야, 다시 하자.
아니, 한별이 술래야.
아, 아, 맞다. 아까 졌지?
맞아.
아, 불렀었구나.
날았다.
민서가
불렀었구나. 잘생긴 놈, 잘생긴 놈.
누구?
아, 인베 세! 아, 진짜. 아, 템 버려라.
싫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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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음.
저기 이상한 애들 있어.
싫음, 삼, 싫음, 삼, 싫음, 삼.
아, 아, 야.
어느 한 복도에서 어떤 한 사람이 가고
오세요,
아, 야, 까만
있었다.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생크림. 아, 까만 생크림.
아, 제시스님.
너, 너 너도 당신의 그냥 하세요.
아, 까만 생크림.
제시스.
야, 우리, 야, 한별아, 삼십 초 세야 돼. 아, 아싸.
오지 마세요,
하세요, 당신도.
야, 우리 가자.
제시스.
우리 도망치러 가자. 야.
이렇게 좋은, 밀어주고, 밀어주고. 밀어줬는데?
아야.
밀어줬는데 왜 살짝이 떴지?
야, 잠만 세지 마.
네 집인 거 다 알아, 민성아. 아, 중간에 그 중간에 시작된 거.
야, 야, 가지 마봐.
아, 떠나버렸네. 이러면 진행이 안 되는데.
그니까요.
응? 그쪽에서 태어납니까? 글로 가지 말아요. 여기 와봐요. 여기 와봐요.
돼 있어요.
와봐요. 아니, 그쪽 말고. 나와봐요. 나와봐요.
네네네.
나와봐요.
왜 그러세요?
나와봐요. 어, 드디어 들어왔군요. 아침이 돼서야 들어온
심성수.
신성장수님.
심장이라고 불러도 되냐?
안녕, 민성아. 나
신정. 아, 됐다, 됐다. 양털 보러.
어.
찬영아, 우리 내가 비밀기지 만들어 하나 나 민, 비밀기지 하나 비밀기지 찾으러 갑니다.
어.
그쪽 비밀기지 내려갈 수 있어.
그래.
저긴가?
네, 알겠습니다. 까, 까만 생크림.
거의 벽돌 쪽 쪽.
음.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네네네. 가겠습니다. 뿅뿅, 뾰로뿅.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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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찌 있다.
여기, 여기, 여기 다락문 밑에. 아, 땄다.
잘래 일단은.
어, 살았다, 어, 살았다.
뭐야 너?
다락문, 다락문 다 열고 밑에 들어가세요. 오, 살았다.
사망. <laughs>
아씨, 안 돼! 왜 감옥에 있지? 여기 어디야? 뭐야?
다시
성공!
뭐야, 여기 어디야? 아, 여기야.
야, 너 삼십 초 세.
어, 혼자 마인고등학교에 있습니다. 빨리 튀어.
야, 야, 니 삼십 초 세.
지금부터 삼십 초 세고 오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야,
아씨, 빨리 와.
십, 십일, 십이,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네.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아, 까만색 크림.
그럼 원래 사다리 타고.
야, 천천히 세. 야, 씨. 천천히 좀 세주세요.
아, 그냥 하세요.
또 나왔다!
그냥. 나갔다 오면 하세요.
그러면 십육부터 다시 세주세요.
나갔다 오면 그냥 바로 하세요.
맞아, 어차피 나가지는데.
됐습니다. 됐습니다. 됐다. 템 다 먹었습니다.
야! 이맵 말고 다른 놈 하면 안 돼?
그럼 다른 맵에서 점프맵 할래? 이거 할래?
네, 알겠습니다. 뭡니까?
이 맵, 이 맵 하지
아,
아, 주연아.
맵.
그럼 혹시 그것은
우리 이거 자, 방송하자, 방송.
어! 렉 걸려서 떨어졌습니다.
여기 어디죠?
하지 말아주세요.
여기 무슨 맵입니까?
하지 말아주세요.
준이랑 같이 하자.
여기 무슨 맵이죠?
아, 하자.
블랙, 아, 여기, 여기, 여기 서주십시오. 제가, 제가 밀어드릴게요.
아, 예, 여러분 다시 갔다